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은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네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십팔 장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이스라엘 자손들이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여호와의 지혜를 구하러 찾아갔었고, 우리가 금식하는데 왜 우리를 돌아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너희들이 금식하면서 자기를 죽이고 또 긍휼을 행하고 그래야 되는데 금식하면서 압제를 행하고 있고 죄를 범하고 있고 자기가 살아서 펄떡펄떡 뛰고 있고 자기의 오락을, 자기의 즐거움을 행하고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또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것이 아니더냐 하면서 그런 금식을 행하는 자들에게, 근데 그게 그런 금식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했지만 어떻게 보면 그 금식이라는 규정 하나에만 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진짜 마음 중심으로 경외하는 자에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겸손히 자기 부인을 하며 자기보다 약한 자들을 돕는 그런 긍휼이 있는 자에게 팔 절부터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공의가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 중심으로 경외하는 그런 자들이 극히 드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이사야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고, 왜냐하면 사람이 뭔가 이렇게 권력이 생기고 자기 밑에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이 생기고 그렇게 되면 자기가 은근히 높아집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교만이죠. 오히려 자기보다 낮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보다 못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이제 자기가 가진 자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력과 재물로서 돕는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실 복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하나님께서 앞뒤로 뭔가 도와주시는 모습이 어떤 것 같느냐 하면은 마치 광야로 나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모습을 상상하게 만듭니다. 그럼 뭐 끝난 거죠. 하나님께서 앞뒤를 다 챙겨주신다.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지고 인도하신다. 그럼 다 끝난 겁니다. 구 절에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이와 상응되는 구절이 삼 절이죠. 금식하되 주님께서 왜 돌아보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기뻐할 만한 금식을 하면 내가 부를 때에는 내가 응답할 것이다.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그래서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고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고 오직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져 있으니까 그렇게 너희 죄가 하나님과 사이를 벌리고 있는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뭐 이스라엘이 지금 하고 있는 삼 대 죄악이 다 나옵니다. 멍에, 다른 사람을 압제하고 있는 거죠.
자기가 멍해지는 것을, 자기가 멍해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하나님이 뭐라 하시겠습니까? 자기가 지기 싫은 멍에를 남에게 지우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는 것이죠. 손가락질, 다른 사람을 조롱하고 다른 사람을 깔보는 것이고, 허망한 말, 우상에게 의뢰하는 말이나 점쟁이에 점치는 말 같은 것들은 허망한 말입니다. 그 말이 입에서 나오나 다시 돌아가지 않는 그런, 예, 아, 다시 돌아가지 않는 게 다시 그대로 돌아가는 거죠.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으니까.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이제 나보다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그들을 공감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런 것이 있다면 어둠이 낮과 같이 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것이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영혼을 만족해 하며, 이제 이건 시편 기자가 꿈꾸었던 하나님께서 계속 인도하시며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복을 말합니다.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그 이스라엘 땅은 지중해성 기후, 건조한 기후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비가 한번 참, 뭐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면 요단강이 그냥 그 자리에서 흐르는 것이 아니라 요단강 주변에는 갑자기 자라난 풍성한 식물들이 내리는 거죠. 그래서 때에 맞게 비가 내려주고 그러면 그 비로소 농작물들을 자라게 하는데, 물댄 동산, 이제 동산처럼 물이 끊이지 아니한다면 풍성한 수확을 끊이지 않고 거둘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풍족한 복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네게서 날짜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며, 여기서 우리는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침공을 받아서 성이 다 무너지고 집이 다 무너지고 황폐화되는데, 그리고 쓸만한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은 다 포로로 잡아가고, 그래서 거기에서 살던 예루살렘 땅은 황폐하게 됩니다. 황폐하게 되는데 역대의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무너진 데를 보수한다. 이게 이스라엘 지역이나 그 중근동 지역 자체가 그 언덕 위에다가 도시를 건설합니다. 언덕 위에다가 담을, 돌을 쌓아가지고 평평하게 만들고 그 위에 집을 짓고, 그 위에 집을 짓고 그게 무너지면 거기 위에 또 평평하게 돌을 쌓고 그 위에 또 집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 땅 밑에 이제 우리로 치면, 우리로 치면 어, 달맞이 언덕 위에 집이 있으면 그 집 바로 밑에 뭐가 있느냐면은 이제 조선시대에 살던 유물들하고 이런 게 묻혀 있고, 그 밑에 덮어보면 고려시대 유물들이 묻혀 있고, 그 밑에 덮어보면 삼국시대 유물들이 묻혀 있습니다. 왜 그걸 다 못 꺼내느냐? 위에 사람이 살고 있거든요. 그런 상태입니다. 그 중근동 지역 자체의 문화가 이 도시를 세울 수 있는 입지가 교통, 기후, 그리고 물, 이런 것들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도시로 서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지도에 보시면 쭉 사해 옆에 세로로 언덕길을 따라서 맨 밑에 브엘세바부터 헤브론, 예루살렘, 그리고 베델, 저 위에 사마리아까지 쭉쭉쭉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고원지대를 따라서 사람들이 다니는 도로가 형성되고 그 도로를 따라서 주요한 언덕마다 도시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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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운 겁니다. 그 다음에 해변 쪽으로 가면은 해변 쪽에 블레셋 사람들이 살던 지역도 물이 흐르고 물이 흐르고 만나고 교통의 요충지, 이집트에서 올라와서 시리아로 가는 저 길목에 도로가, 아, 저 도시가 하나씩 하나씩 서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도시라는 것들이 딱 정해진 위치에 서 있는데 그 중에 예루살렘을 바벨론이 와서 싹 밀어버렸습니다. 싹 밀어버렸기 때문에 그 도시의 기초가 지금 황폐해진 상태지요. 그런데 아, 이사야 지금 이 시절에는 아직 그렇게 황폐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뭔 말인지는 기억 못하죠. 역대에 파괴된 기초. 역대에 파괴된 기초. 근데 역대의 그 삶 위에다가 집을 짓고 살고 있는데 이게 무너진다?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러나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싹 밀어버리고 파괴한 황폐된 기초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자기를 부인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생각하며 금식하며 기도하게 될 때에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포로 생활 가운데라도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불러서 황폐된 역대의 기초를 다시 쌓아서 성을 만드실 것이라는 얘기죠. 실제로 그게 바벨론 침공 이후에 칠십 년 이후에 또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선지자가 와서 예루살렘을 다시 황폐했던 그 기초 위에 성을 쌓지 않았습니까? 십삼 절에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로 여기는 사람. 단지 안식일 율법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존귀하게 생각하느냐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날 내 오락을 행한다, 내 쾌락을 위한다, 내 즐거움을 목적으로 삼는다, 그게 아니다 이거죠. 존귀한 날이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대하는 마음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대할 때에 예수님께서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대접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도 존귀하게 대접하리라. 그래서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언약의 그 영광을, 복을 회복시켜 주리라는 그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도 존중히 여긴다고 하신 것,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싶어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실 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고 언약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존귀히 대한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날도 충만한 복으로 내려주실 것입니다. 은혜의 풍성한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옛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겉으로는 경외하는 것 같았지만 마음 중심으로는 경외하지 않아서 많은 벌들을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날도 미혹 많은 세상 속에 살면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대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에 저희들에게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그런 것 아니더라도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귀하게 대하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